천수경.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안위제신진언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개경계. 부처님 거룩한 법 한없이 높고 깊어 천만겁 지나가도 만나기 어려운데 부처님 가피로서 보고 듣고 지니오니 부처님 거룩한 법 깨치기 원입니다. 개법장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 개청. 관음보살 대비주에 머리 숙여 절합니다. 그 원력이 위대하고 상호 또한 거룩하사 일천팔로 하나하나 모든 중생 거두시고 일천눈의 광명으로 온 세상을 살피시네. 참된 말씀 베푸시어 비밀한 뜻 보이시고 하염없는 자비한 마음 끊임없이 펴시어서 저희들의 온갖 소원 어서 빨리 이루옵고 모든 죄업 남김없이 깨끗하게 씻어지이다.
하늘과 용, 모든 성중 또한 함께 보살피사 백천가지 온갖 삼매 한꺼번에 깨쳐지이다. 이 법 지닌 저희 몸은 큰 광명의 깃발이고 이 법 지닌 저희 마음 신비로운 보장이니 세상 티끌 씻어내고 고해길을 어서 건너 보리법의 방편문을 속히 얻게 하사이다. 신비로운 대비주를 읽고 외워 원하오니 뜻하는 일 마음대로 충만하게 하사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이 세상의 온갖 진리 어서 빨리 알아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부처님의 지혜눈을 어서 빨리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한량없는 모든 중생 어서 빨리 건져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84,000 좋은 방편 어서 빨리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저 언덕의 지혜의 배에 어서 빨리 올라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생로병사 고해 속을 어서 빨리 건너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무명 벗는 청정계율 어서 빨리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고액을 여윈 열반산에 어서 빨리 올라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하염없는 법의 진리 어서 빨리 알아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여 절하나니 절대진리 법성의 몸 어서 빨리 이루어지이다.
관음보살 대원 속에 칼산지옥 내가 가면 관음보살 가피로서 칼산지옥 무너지고 관음보살 대원 속에 화탕지옥 내가 가면 관음보살 가피로서 화탕지옥 말라지고 관음보살 대원 속에 모든 지옥 내가 가면 관음보살 가피로서 모든 지옥 없어지며 관음보살 대원 속에 아귀 세계 내가 가면 관음보살 가피로서 모든 아귀 배부르고 관음보살 대원 속에 아수라계 내가 가면 관음보살 가피로서 악한 마음 착해지고 관음보살 대원 속에 축생계에 내가 가면 관음보살 가피로서 슬기로움 생겨지이다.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대세지보살 마하살, 나무 천수보살 마하살, 나무 여의륜보살 마하살, 나무 대륜보살 마하살, 나무 관자재보살 마하살, 나무 정취보살 마하살, 나무 만월보살 마하살, 나무 수월보살 마하살, 나무 군다리보살 마하살, 나무 십일면보살 마하살, 나무 제대보살 마하살, 나무 본사 아미타불, 나무 본사 아미타불, 나무 본사 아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마갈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 니가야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다바 니라간타 나막 하린나야 마발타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반 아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미수다감 다냐타 옴 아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헤헤하레 마하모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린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 미연제 다라 다라 달인나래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미마라 아마라 몰제 예헤헤 로게 세바라 라 미사미 나사야 나베 사미사미 나사야 모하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 바나마 나바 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 가마사 날사남 바라 하라나야 마낙사바하 시따야 사바하 마하시따야 사바하 시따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바나마 핫다야 사바하 자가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 섬난에 모다나야 사바하 마하라 쿠타다라야 사바하 바마사 간타 이사 시체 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냐가라 잘마 이바 사나야 사바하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동쪽 향해 망상 씻어 청정도량 이루었고 남쪽 향해 번뇌 씻어 끓는 마음 시원하며 서쪽 향해 탐심 씻어 안락정토 이루었고 북쪽 향해 애욕 씻어 영원토록 안강토다. 온 도량이 깨끗하여 더러운 것 전혀 없고 삼보님과 천룡들이 이 도량에 오시도다. 내가 이제 묘한 진언 진이옵고 외우오니 자비감노 베푸시어 저희들을 살펴지이다. 까마득한 옛날부터 내가 지은 모든 악업, 크고 작은 모든 것이 탐진치로 생기었고 몸과 입과 뜻을 따라 무명으로 지었기에 나는 지금 진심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무 참제업장 보승장불, 보광왕 화렴조불, 일체향화 자재려광불, 백억항하사 결정불, 진위덕불, 금강견강 소복괴산불, 보광월전 묘음존왕불, 환희장 마니보적불, 무진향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 주왕불, 제보당 마니 승광불. 살생하온 모든 죄업 오늘 모두 참회하고 남의 물건 훔친 죄업 오늘 모두 참회하며 사음해온 무거운 죄 오늘 모두 참회하고 거짓말한 그 죄업도 오늘 모두 참회하며 꾸며 말한 모든 죄업 오늘 모두 참회하며 이간질한 모든 죄업 오늘 모두 참회하며 험담해온 무거운 죄 오늘 모두 참회하고 탐해해온 무거운 죄 오늘 모두 참회하며 한량없이 성낸 죄업 오늘 모두 참회하고 우치하여 지은 죄 등 오늘 모두 참회하나이다. 백천겁에 쌓은 죄업 한 생각에 없어져서 마른 풀을 불태운 듯 흔적조차 보이지 않네. 죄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난 것. 한 생각을 돌이키면 죄업 또한 없어지고 죄와 마음 모두 멸해 그 생각도 공하여라. 이와 같은 참회만이 진실다운 참회라네. 참회의 진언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준재보살 크신 공덕 일념으로 항상 외면 그 어떠한 어려움도 괴롭히지 못하여라. 천상이나 인간에서 복받음이 부처 같아. 이 여의주 얻은 이는 가장 큰 법 이룬다네. 나무 칠구지 불모 대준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 대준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 대준재보살.
정법계진언 옴남 옴남 옴남. 호신진언 옴치림 옴치림 옴치림. 관세음보살 본심미묘 육자 대명왕 진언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준재진언 나무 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 자래주래 준재 사바하 부림. 옴 자래주래 준재 사바하 부림. 옴 자래주래 준재 사바하 부림. 제가 이제 준재진언 지성으로 외우옵고 크고 넓은 보리심에 광대 서원 세우오니 정과 해를 함께 닦아 어서 빨리 밝아져서 거룩한 모든 공덕 저는 모두 이루옵고 큰 복으로 이 세상을 저는 두루 장엄하며 한량없는 중생들과 불도 함께 이루리다. 열의 10대 발원문. 나는 이제 삼악도를 여의옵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탐진치를 어서 끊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불법승을 항상 듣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계정혜를 힘껏 닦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부처님 법 늘 배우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보리심을 지키기가 원입니다. 나는 이제 안양국에 태어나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아미타불 만나 뵙기 원입니다. 나는 이제 나툰 몸을 두루 펴기 원입니다. 나는 널리 모든 중생 제도하기 원입니다. 발사홍서원. 한량없는 모든 중생 남김없이 건지리다. 번뇌 망상 끝없지만 남김없이 끊으리다. 한량없는 모든 법문 남김없이 배우리다. 부처님 법 드높지만 남김없이 이루리다.
마음속에 중생부터 남김없이 건지리다. 마음속에 번뇌부터 남김없이 끊으리다. 마음속에 법문부터 남김없이 배우리다. 마음속에 불도부터 남김없이 이루리다. 발원이 귀명예 삼보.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청정승가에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청정승가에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두루하신 청정승가에 귀의합니다.